오늘 에스겔 22장 1절에서 31절 말씀을 가지고 피 흘린 성읍이라는 제목으로 함께 말씀을 나누고자 합니다. 오늘 본문 22장은 하나님께서 예루살렘, 즉 이스라엘 백성들을 향해서 피 흘린 성읍이라고 부르시면서 고발하는 말씀입니다. 그리고 에스겔은 예루살렘을 향해서 그 가증스러움을 상세하게 알리고 있는 이 원고 측 변호사로 부름을 받아서 지금 사용되고 있습니다. 예루살렘은 단순한 도시가 아니라 하나님께서 택하신 언약 백성이 거하는 곳이었고 하나님을 예배하는 성전이 있어 하나님의 임재가 드러나는 거룩한 도성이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지금 그 도성을 향해서 피 흘린 성읍이라고 부르시고 있습니다. 계속해서 거룩해야 했던 도성은 오히려 피를 흘리는 죄악의 도성으로 변하게 된 것입니다. 이들이 이렇게 된 까닭은 계속되는 이 에스겔 말씀을 통해서 보고 있지만, 예루살렘은 외적인 모습으로는 하나님의 백성을 자처했지만 실제 삶에서는 하나님이 없는 삶을 살았기 때문입니다. 그들은 성전에서 예배했지만 동시에 약한 자를 압제하고 권력으로 사람을 짓밟으며 우상을 섬기는 모습이었습니다. 즉 그들의 신앙과 삶은 철저하게 분리가 되어져 있었습니다. 에스겔 말씀을 통해서 계속되는 이스라엘 백성들을 향한 이 하나님의 책망은 결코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뿐만이 아닙니다. 교회가 세상의 성공과 권력을 우상처럼 추구할 때, 또 가정에서 부모와 자녀가 하나님 말씀대로 살지 않고 서로에게 상처와 그 피 흘림을 남길 때, 삶에서 신앙의 가치를 잃어버리고 거짓과 탐욕으로 살아갈 때 우리는 예루살렘과 별반 다르지 않을 모습일 것입니다. 이렇듯 오늘 본문 22장은 우리에게 거울이 됩니다. 우리는 진정으로 하나님의 언약 백성답게 살고 있는가, 아니면 피 흘린 예루살렘과 같은 그 신앙은 있으나 삶은 무너진 모습으로 이 하나님의 심판을 기다리며 있지는 않는가 하는 것입니다. 우리는 오늘 본문 22장을 함께 나누면서 심판의 경고이지만 우리는 이 심판의 경고를 보면서 그 은혜의 초청을 또한 기억하고 바라볼 수 있어야 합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로 하여금 죄악의 길에서 돌이켜 거룩과 정의를 회복하기를 원하시는 하나님을 바라보아야 합니다. 우리는 오늘 함께 나누는 말씀을 통해서 우리의 개인과 가정 그리고 교회가 다시금 언약 백성답게 이 선교적 삶을 살아가야 하는 이 백성답게 재정비하는 우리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말씀드렸던 것처럼 말씀의 제목은 피 흘린 성읍입니다. 22장은 특별히 이 피 흘린 성읍에 대한 예언입니다. 왜냐하면 예루살렘의 성의 이름이 2절에서는 피 흘린 성읍으로 불리며 3절에서도 피 흘린 성아라고 나타나고 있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본문은 1절에서 16절까지 언약을 깨뜨린 이 성읍에 대한, 즉 예루살렘에 대한 기소를 다루고 있고, 17절에서 22절은 언약을 깨뜨린 성읍을 하나님의 거룩한 공의와 심판으로서 예루살렘에 대한 심판을 말씀하고 있으며, 23절 이하에서는 지도자들의 부패와 또 공동체의 타락을 말하면서 이 예루살렘에 대한 심판의 이 정당한 근거들을 나열하고 있습니다. 먼저 1절부터 16절까지 예루살렘에 대한 기소를 보게 되는데, 이제 이스라엘 백성들의 죄가 나열되며 기소되고 있습니다. 특별히 2절에서 하나님께서는 심판하려느냐를 두 번 반복하여 질문하시면서 심판받을 만한 자들에 대해서 말씀하시며 심판에 대해서 강조하고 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특별히 이들이 심판을 받는 이유는 피 흘림과 같이 사람에게 범하는 죄에 대한 이 사회적인 죄에 대한 것을 말하고 있고, 우상 숭배와 같이 하나님께 범하는 죄에 대한 이 제2적 죄를 가지고 있음에 심판받아 마땅한 자들인 것에 대해서 강조합니다. 이스라엘 백성의 이러한 죄로 인해서 하나님의 심판은 그들의 죄로 인해 스스로 그들의 운명을 자초했는데, 사실 문자적으로만 본다면 이스라엘 백성들이 그 시기를 자초했다고 볼 수 있습니다. 우리 22장 4절의 말씀을 함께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함께 읽겠습니다. 내가 흘린 피로 말미암아
죄가 있고 내가 만든 우상으로 말미암아 스스로 더럽혔으니 내 날이 가까웠고 내 연한이 찼도다. 그러므로 내가 너로 이방의 능욕을 받으며
만국의 조롱거리가 되게 하였노라. 아멘. 4절에서의 말씀과 같이 그들이 흘린 피로 그들이 만든 우상으로 스스로 더럽혀 심판의 날이 가까웠고 이 심판의 날에 연한이 찼다라고 말합니다. 그리고 그들이 자초한 죄로 인해서 오는 그 심판은 방금 읽은 말씀에서와 같이 능욕을 받으며 만국의 조롱거리가 되게 하는, 즉 이 비방의 대상이 되게 하시겠다라고 말씀합니다. 또한 5절의 말씀과 같이 이름이 더러운 자라고 조롱받게 될 것이라고 말합니다. 너 이름이 더럽고 어지러움이 많은 자여, 가까운 자나 먼 자나 다 너를 조롱하리라. 이제 6절부터 12절까지 하나님께서는 예루살렘이 하나님의 율법을 어떻게 범했는지를 보여주시면서 이 예루살렘의 죄악에 대한 첫 번째 목록을 이 이스라엘의 모든 방백은 힘이나 권력을 가지고 악한 일을 했다라고 말씀하시면서 제시하고 있습니다.
이들의 죄악은 여러 가지로 나타나는데 먼저 피 흘린 성읍이라고 규정하시는데 걸맞게 이 6절의 말씀과 같이 피를 흘리려고 표현하고 있습니다. 이 표현은 6절, 9절, 12절에서 반복함으로써 그들의 죄악을 강조합니다. 6절입니다. 이스라엘 모든 고관은 각기 권세대로 피를 흘리려고 내 가운데 있었도다. 이들의 죄는 이렇습니다. 부모를 업신여겼고 나그네를 학대하고 고아와 과부를 해하였고 안식일을 거룩히 지키지 못하고 성물을 더럽혔고 피를 흘리려고 이간을 붙이는 자도 있었으며 우상 숭배를 했고 음행하는 자도 있었는데, 이런 음행하는 죄의 내용으로는 아버지의 하체를 드러내는 죄, 월경하는 자와 관계를 갖는 죄, 이웃의 아내와 관계를 갖는 죄, 며느리와 관계를 갖는 죄, 자매와 관계를 갖는 죄 등을 말합니다. 또 계속해서 이들은 피를 흘리려고 뇌물을 받는 죄를 지었음을 말합니다. 마지막으로 변돈과 이자를 받았으며 이익을 탐해 이웃을 속였음을 말하고 있습니다. 이들에게는 특별히 가난한 자들과 약한 자들을 보호함으로써 이 공동체에서 정의를 세우는 것이 그들의 책무였습니다. 시편 72편 1절에서 4절 말씀은 이렇게 말합니다. 우리 함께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함께 읽겠습니다. 하나님이여,
주의 판단력을 왕에게 주시고 주의 공의를 왕의 아들에게 주소서. 그가 주의 백성을 공의로 재판하며 주의 가난한 자를 정의로 재판하리니
의로 말미암아 산들이 백성에게 평강을 주며 작은 산들도 그리하리로다. 그가 가난한 백성의 억울함을 풀어주며 궁핍한 자의 자손을 구원하며 압박하는 자를 꺾으리로다. 이렇듯 그들은 가난한 자들과 약한 자들을 보호해야 하는 것이 그들의 책임이었지만 그렇지 못한 죄를 지었음을 말합니다. 지금 나열된 죄들은 임의적으로 선별된 것이 아니라 그들이 져야만 하는 책무였기에, 그러나 그들의 책무를 다하지 않고 가난한 자들과 약한 자들을 보호하지 못했기에 그들의 죄로서 지금 나열되고 있습니다. 이제 이러한 이스라엘 백성들을 향해서 하나님께서는 흩어버리는 심판을 내리십니다. 특별히 이 에스겔 22장에서는 하나님의 심판을 두 가지의 모습으로 볼 수 있는데, 먼저는 흩어버리는 심판이고 또 모으는 심판입니다. 먼저 하나님께서는 이들의 죄로 인해서 하나님의 백성으로서의 거룩한 정체성을 상실하는 이 흩어버리는 심판을 내리십니다.
그런데 우리가 또한 생각해 볼 것은 하나님께서는 하나님의 백성이 그런 운명을 맞이함으로써 주의 이름이 열방 앞에서 더럽혀지게 될지라도 하나님께서는 4절과 5절의 말씀과 같이 비방거리가 되고 이름이 더럽혀지는 심판을 내리겠다라고 하신다는 겁니다. 이는 하나님의 이름이 더럽혀지더라도 그들이 비방거리가 되게 하겠다라는 것입니다. 이에 대해서 주석학자 앨런 레슬리는 이렇게 말합니다. 유다가 포로로 끌려감으로써 주의 이름이 더럽혀지는 것은 두 가지 악 중에서 덜 악한 것이며 하나님은 그것을 견딜 각오가 되어 있으시다. 그것은 여호와가 누구이시며 어떤 분인지를 망각한 그의 백성들에게 기억시키기 위해 치러야 할 값이다. 우리는 이런 레슬리의 말을 통해서 죄에 대해서 또한 생각하며 또 심판에 대한 하나님의 모습을 바라보게 됩니다. 6절 이하에 나열된 그들의 죄를 이 한마디로 요약하자면 하나님을 잊어버린 것입니다. 여호와가 누구인지를 망각한, 잊어버린 백성들에게 하나님께서는 당신의 이름이 더럽혀지더라도 그 죄를 기억시키기 위해 그 값을 치르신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잊어버린 백성에게 하나님께서는 하나님을 기억시키기 위해 자신의 값을 치르시는 이 하나님을 바라보며 이제 우리도 하나님을 돌아봐야 합니다. 그 값을 치르시는 심판의 시기를 자초하는 우리가 되어서는 안 된다는 것입니다. 우리는 이스라엘 백성들의 만연해 있는 죄들을 바라보며 우리의 모습과 또한 사회 전반적으로 만연해 있는 죄들을 바라보게 됩니다. 돈과 권력이 생명보다 우선시되는 풍조는 흔하게 경험하는 우리 사회의 모습입니다. 가정에서도 부모와 자녀가 서로를 존중하기보다 말과 행동으로 서로의 마음에 피를 흘릴 때가 우리 안에서도 종종 있습니다. 이러한 모습은 이제는 사회나 가정뿐만이 아니라 사랑으로 연합되어야 할 교회 안에서도 종종 보게 됩니다. 이 사랑의 공동체 안에서 서로에게 상처가 되어 그 마음에 피를 흘리게 하는 모습으로 우리 안에서 종종 나타나고 있기 때문입니다. 우리는 생명의 주인이신 하나님을 바라보며 믿고 의지하며 사는 사람들입니다. 생명의 주인이신 하나님을 바라보며 함께 지어져 가야 하는 성도입니다. 교회는, 우리는 피를 흘리는 성읍이 되어서는 안 됩니다. 우리의 가정은 피를 흘리는 성읍이 되어서는 안 됩니다. 우리는 생명을 살리는 공동체가 되어야 합니다.
우리의 언어, 우리의 관계, 우리의 행동, 우리의 모든 선택이 이 생명을 살리는 모습과 방향으로 가야 합니다. 우리가 그렇게 살아갈 때, 우리 시민의교회 공동체가 그러한 모습으로 나아갈 때 우리는 세상 가운데서 믿는 자로서의 본을 보이며 또한 더 나아가 그 모습을 통해서 이제 얼마 남지 않은 새생명 축제에 귀한 열매를 맺을 수 있을 것입니다. 두 번째로 하나님께서는 예루살렘 성에 대한 심판을 선언합니다. 그들의 죄를 나열하신 이후 하나님께서는 심판을 선언하시는데, 그리고 이제 그 심판은 앞서 언급했던 이 흩어버리는 심판이 아닌 모으는 심판으로 나타납니다. 18절과 19절에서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 족속은 하나님께 찌꺼기가 되었다라고 말씀합니다. 여기에서 찌꺼기는 금속의 녹슨 부분으로 제거가 되어야 할 부분을 말합니다. 그런데 이 금속의 녹슨 부분을 제거하기 위한 방법은 용광로 불에 넣어서 녹이는 것밖에 없습니다. 20절의 말씀입니다. 사람이 은이나 놋이나 녹이나 쇠나 납이나 주석이나 모아서 풀무불 속에 넣고 불을 <clears throat> 불어 녹이는 것 같이 내가 노여움과 분으로 너희를 모아 거기에 두고 녹이리라. 하나님께서는 찌꺼기를 제거하기 위해서 모으는 심판을 말씀합니다. 이 사실 모으다라고 하는 개념은 일반적으로 긍정적인 의미로 사용됩니다. 그러나 지금 하나님께서는 모으다라는 개념을 심판의 용어로 사용합니다. 그런데 이는 이미 20장 34절에서부터 부정적인 의미로 사용될 이 가능성을 언급했는데 20장 34절입니다. 능한 손과 편 팔로 분노를 쏟아 너희를 여러 나라에서 나오게 하며 너희의 흩어진 여러 지방에서 모아내고. 이제 이 가능성을 넘어 오늘 본문에서는 이 흩다는 반대어에 더불어서 임박한 이 심판의 포괄적인 성격을 강조합니다. 하나님께서는 20절의 말씀과 같이 이 하나님의 노여움과 분으로 그들을 모아 거기에 두고 녹이시는 심판을 말씀합니다. 또 22절의 말씀과 같이 이것이 하나님의 분노를 이들 위에 쏟는 심판을 내리실 것을 말씀합니다. 우리 함께 22절의 말씀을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함께 읽겠습니다. 은이
풀무불 가운데서 녹는 것 같이 너희가 그 가운데서 녹으리니 나 여호와가
분노를 너희 위에 쏟은 줄을 너희가 알리라. 아멘. 우리는 하나님의 모으는 심판을 바라보며 우리의 그릇된 모습을 또한 우리는 직시해야 합니다. 우리는 이어지는 에스겔의 말씀을 통해서 우리는 계속해서 이스라엘 백성의 죄를 바라보게 되며 또 우리의 죄악된 모습을 여전히 바라보게 됩니다.
그러나 여전히 돌이키지 못하고 세상 속에서 또 교회 안에서 서로에게 마음의 상처가 되는 모습을 통해 우리는 피 흘린 성읍의 가해자로 살아가고 있지 않는지 우리는 돌아봐야 합니다. 더 이상 용납할 수 없어 당신의 분노의 불을 이스라엘 백성에게 내리시는 이 하나님의 심판을 바라보며 우리는 하루하루 참된 하나님의 자녀로서 우리의 삶을 살아내는 우리가 되어야 합니다. 이제 하나님은 심판의 정당한 근거를 말씀합니다. 주전 605년 여호야김 왕의 4년째 되는 해 바벨론의 느부갓네살은 애굽을 무찌르고 서아시아 패권을 장악합니다. 이때 바벨론 군대가 유대를 침공했고 여호야김 왕은 바벨론에 복속해서 조공을 바치게 됩니다. 이때 다니엘과 세 친구와 같은 귀족의 자제들이 포로로 끌려가는 1차 포로 사건이 있게 됩니다. 또한 주전 597년에 여호야김이 반역하다가 죽게 되고 아들 여호야긴이 즉위한 3개월 때에 이 바벨론은 다시 예루살렘을 재공격하게 되고 느부갓네살 왕은 성을 함락하게 됩니다. 이때 왕과 왕족, 귀족 등 약 1만여 명이 포로로 끌려가게 되고 이때 이사야 선지자도 포로로 끌려가게 되는 2차 포로 사건이 있게 됩니다. 이렇게 그들에게 내려졌던 재앙에도 불구하고 이 하나님의 진노는 아직 유다에 임하지 않았습니다. 유다는 24절의 말씀과 같이 정결함을 얻지 못한 땅, 분노의 날에 비를 얻지 못한 땅으로 남아 있습니다. 정결하지 못한 것은 죄악 때문이며 이로 인해서 비를 얻지 못한 땅이 되어버렸습니다. 이 비를 얻지 못한 땅이라고 하는 것은 우리가 생각하는 단순히 언약적 축복의 내용보다는 24절은 땅에서 악행을 행하던 자들을 깨끗이 제거했던 이 노아의 대홍수와 같이 정화시키는 대홍수의 부재로 이해해서 보기도 합니다. 앞서 나누었었던 13장 11절에서는 미래에 일어나 파괴적인 홍수의 가능성을 말합니다. 또 38장 22절에서 또한 폭우라는 재앙을 말하기도 하는데 38장 22절은 이렇게 말합니다. 내가 또 전염병과 피로 그를 심판하며 쏟아지는 폭우와 그 큰 우박덩이와 불과 유황으로 그와 모든 무리와 그와 함께 있는 많은 백성에게 비를 내리듯 하리라. 이들의 과거에는 비로소 대홍수로서의 정화가 없었기에 그 땅은 억압으로 가득 찼고 그 결과 31절의 말씀과 같이 하나님의 진노가 그 백성 위에 임하게 될 것을 말합니다. 31절의 말씀을 우리 함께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함께 읽겠습니다.
내가 내 분노를 그들 위에 쏟으며 내 진노의 불로 멸하여 그들 행위대로 그들 머리에 보응하였느니라. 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이제 이들이 심판을 받게 되는 정당한 근거를 보자면 선지자, 제사장, 방백들의 죄악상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이는 스바냐 3장에서 지도자들의 이 악행을 말한 것과 연속성에 있습니다. 스바냐 3장 3절 이하에서는 이렇게 말합니다. 그 가운데 방백들은 부르짖는 사자요, 그의 재판자들은 이튿날까지 남겨두는 것이 없는 저녁이리요, 그의 선지자들은 경솔하고 간사한 사람들이요, 그의 제사장들은 성소를 더럽히고 율법을 범하였도다. 이렇게 나열된 자들은 백성들을 잘 이끌어야 할 책무를 가졌지만 유다의 모든 지도자층의 비난의 대상이 되었고 악행을 범하였기에 심판의 정당한 근거가 되고 있음을 말합니다. 이들의 죄는 결국 자신들의 치부를 위해서 또 이리와 같이 불의의 이득을 취하기 위해 했음을 25절 이하에서 보게 됩니다. 특별히 26절에서는 제사장들의 죄에 대해서 말하는데 우리 함께 26절의 말씀을 다시 한번 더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함께 읽겠습니다.
그 제사장들은 내 율법을 범하였으며 나의 성물을 더럽혔으며 거룩함과 속된 것을 구별하지 아니하였으며 부정함과 정한 것을
사람이 구별하게 하지 아니하였으며 그의 눈을 가리어 나의 안식일을 보지 아니하였으므로 내가 그들 가운데서 더럽힘을 받았느니라. 아멘. 에스겔에서 이 제사장들에 대한 비난은 이후 44장을 제외하고는 발견되진 않습니다. 그들은 속된 것과 거룩한 것, 정결한 것과 부정한 것을 적절하게 구별하도록 가르치고 여호와의 성물을 보호해야 하는 그 직무가 있었지만 그 일을 수행하지 못했음을 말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이 말씀은 지도자에게만 속하지 않습니다. 우리는 지도자나 성도의 모든 삶의 자리에서 하나님의 말씀 아래 있어야 함을 인지해야 합니다. 하나님의 사람 모두가 하나님의 말씀 아래 있어야 함을 이 말씀은 강조하고 있습니다. 진정한 하나님의 사람은 이 섬김의 자리에서 말씀과 기도로 공동체를 세우는 자들이어야 합니다. 또한 진정한 하나님의 사람은 말씀의 분별로 교회를 세우는 자들이어야 합니다. 앞서 언급했고 성도님 모두가 아시다시피 우리는 새생명 축제를 앞두고 있습니다. 우리는 복음을 전하기 위해, 이 하나님의 그 크신 사랑을 전하기 위해 우리는 마땅히 새생명 축제에 모두 함께 참여해서 차고 넘치는 천국 잔치가 될 수 있도록 우리 모두가 힘을 합해야 합니다. 그러나 우리가 더 앞서 고민하며 생각할 것은 세상에 비추어지는 그리스도인인 우리의 모습입니다. 또 교회 안에서 비추어지는 성도의 모습입니다. 우리는 세상에서, 교회에서 어떤 모습으로 살아가고 있으십니까?
우리의 언어, 우리의 행실, 우리의 관계, 우리의 모든 선택은 어떠십니까? 하나님의 심판을 바라보는 우리의 모습에서 여전히 죄인된 모습으로 살아가고 있지는 않으십니까? 성도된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 아래 있어야 하지만 누구보다 세상의 소리에 흔들리고 분별력을 잃은 채 살아가고 있지는 않으십니까? 이제 말씀을 마치고자 합니다. 우리 30절과 31절의 말씀을 함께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함께 읽겠습니다.
이
땅을 위하여 성을 쌓으며 성 무너진 데를 막아서서 나로 하여금 멸하지 못하게 할 사람을 내가 그 가운데에서 찾다가 찾지 못하였으므로 내가 내 분노를 그들 위에 쏟으며 내 진노의 불로 멸하여 그들 행위대로 그들 머리에 보응하였느니라. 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아멘. 하나님께서는 이 땅을 위하여 성을 쌓으며 성 무너진 데를 막아서서 나로 하여금 멸하지 못하게 할 사람을 내가 그 가운데서 찾다가 찾지 못하였다라고 말씀하시며 분노를 그들 위에 쏟겠다라고 말씀합니다. 최근 한국교회의 키워드 중 하나가 선교적 삶입니다. 우리의 삶 모든 곳에서 성도다운 모습으로 하나님을 드러내자는 그 주제를 담고 있기도 합니다. 우리의 삶이 진정으로 선교적 삶일 때 우리는 복음을 전할 수 있고, 진정으로 선교적 삶일 때 또한 이 뒤에 이루어질 이 새생명 축제에 나온 믿지 않는 자들에게 진정으로 진리이신 하나님을 전할 수 있을 것입니다. 말씀을 준비하면서 계속 떠올랐던 찬양이 있었습니다. 가사를 읽어드리겠습니다. 주를 위한 이곳에 예배하는 자들 중에 그가 찾는 이 없어 주님께서 슬퍼하시네. 주님이 찾으시는 그 한 사람, 그 예배자, 내가 그 사람이 되길 간절히 주께 예배하네. 주 은혜로 이곳에 서 있네. 주 임재에 엎드려 절하네. 그 어느 것도 난 필요 없네. 주님만 경배해. 주님이 찾으시는 그 한 사람이 우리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삶이 간절한 예배가 되어 주님이 찾으시는 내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누군가에게 피 흘린 성읍이 되는 사람이 아닌 하나님의 복음이 전하며 그 사랑을 전하며 그 은혜를 전하는 우리 귀한 시민의교회 한 사람 한 사람, 한 성도 한 성도님들이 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